할렐루야. 7월 24일 가정예배로 드립니다. 사도행전 10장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17절에서 33절. 지난 주일에 이어서 오늘 두 번째 시간입니다. 고넬료 사건을 우리가 한번 돌아보았죠. 고넬료 사건의 연속입니다. 기도하는 가운데 천사가 나타나서 음성을 들려주고 사람을 보내어 베드로를 초청하라. 그래서 이 고넬료가 하인과 부하를 보내서 또 베드로도 기도하는 가운데 하늘로부터 보자기가 내려와서 그 음성 가운데 이게 무슨 뜻일까 지금 굉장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 베드로. 그러나 이제 곧 이어서 하나님의 섭리가 그들로 하여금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합니다. 기도하는 심령 가운데 있는 일은 뭐냐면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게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기 전까지는요, 내 뜻이었는데 기도하고 나니까 하나님의 뜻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오늘 그것을 경험하는, 그래서 이 베드로의 자신의 삶에서 이제는 하나님의 역사로 옮겨오는 이런 과정을 오늘 말씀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의 만남 장면입니다. 17절이에요. 베드로가 본 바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아해하더니 마침 고넬료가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 그랬습니다. 베드로는 그 하늘로부터 보자기가 내려왔던 그 환상, 그리고 잡아먹어라. 아니요, 그럴 수 없습니다. 저 이제까지 그렇게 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이 깨끗하다 하신 것을 네가 더럽다, 속되다 하지 말라. 이게 무슨 뜻일까 고민하고 있던 그때에 누군가가 똑똑 문을 두드렸던 겁니다. 18절 말씀입니다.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유숙하느냐 하거늘, 시몬 선생님 혹시 여기 머물고 계십니까? 누군가 부르고 있습니다. 19절 20절이죠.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그에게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 일어나 내려가 의심하지 말고 함께 가라. 내가 그들을 보내었느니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다. 베드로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이제 2차 저차에서 왔습니다. 우리 고넬료 백부장님이 환상 중에 음성을 들어서 당신을 초청하라고. 그래서 우리 오늘 여기까지 왔습니다. 베드로는 내가 기도 중에 하늘로부터 보자기가 내려와서 이런 일이 있었다. 그리고 지금 당신들이 내가 보내었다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 2차 저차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보내신 이 고넬료 백부장님은 다른 말 할 거 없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당신을 초청하여, 베드로를 초청하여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그래서 이제 베드로가 욥바에서 가이사랴, 즉 고넬료의 집으로 찾아가죠. 그 찾아갔을 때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25절입니다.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 베드로가 이 가이사랴 고넬료 집에 도착하니까 이 베드로를 맞이하는 이 고넬료가 갑자기 넙죽 엎드려서 절을 합니다. 고넬료가 이방인이고 베드로는 유대인이고 고넬료는 또 이방인 중에서도 100명의 군사를 거느리는 백부장이었는데 그가 넙죽 절한다? 상식을 뛰어넘는 일이었어요. 백부장에다가 유대인이었거든요, 상대방이요. 상당히 어색한 장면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일으켜 세우죠. 이러지 마십시오. 나도 사람입니다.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세우는 장면이 나오고요. 그러면서 이제 그런 어떤 인사가 정돈되고 베드로가 이제 말을 시작합니다. 28절이죠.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과 교제하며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아시죠? 제가 유대인인데 이방인이랑 이렇게 만나서 교제하는 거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하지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 보자기 환상을 보여주신 것. 29절 부름을 사양하지 않고 왔노라. 원래 나 같으면 사양할 텐데 안 가요. 이렇게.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냐? 베드로가 묻습니다. 보통 같으면 좀 모시고 오랍니다. 그러면 무슨 일인데요? 거기서 묻고 판단하고 선택하고 떠나왔어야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가라 하시니까 잘 모르는데 왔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묻고 있는 거예요, 지금 고넬료에게. 그때 고넬료의 입에서 이런 말이 떨어집니다. 2차 저차에서 제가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초청하여 말을 들으라고 하였습니다.
33절, 이제 오늘 마지막 절인데 엑기스입니다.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는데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 이제 우리는 주께서, 하나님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 듣고자 하여 하나님 앞에 있습니다. 이 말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뜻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하여 그 앞에 서는 것입니다. 내가 아무리 왼쪽으로 가는 것이 좋아 보여도 그것이 내 뜻이라 할지라도 말씀이 오른쪽이다 하시면 말씀 앞에 왼쪽으로 가고자 하는 내 고집을 꺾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말합니다. 하나님, 저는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제 뜻이 맞죠? 통촉해 주십시오. 하나님, 허락해 주십시오. 저 이렇게 하고자 합니다. 하나님, 이렇게 해 주십시오. 제가 아무리 제 뜻대로 막 가버려도 하나님 저를 버리지 못하고 저를 따라오실 겁니다. 하나님 저한테 은혜 주실 겁니다. 우리 인생에 그럴 때 있죠. 기도가 무엇입니까? 오늘 고넬료도 기도했고 베드로도 기도했는데 기도가 뭡니까? 기도는 하나님 앞에 내 뜻을 관철시키는 것이 아니라 그건 기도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게 해주십시오. 그것을 구해서 그 가운데 응답받아서 하나님이 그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니다. 반드시. 그렇죠? 성령이 깨닫게 하십니다. 반드시. 그때에 그 깨달음 앞에, 그 하나님의 뜻 앞에 내 뜻이 부딪힐 때에 내 고집을 그 앞에 버리고 내 뜻을 그 앞에 꺾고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일어서는 것, 그것이 기도입니다. 내가 듣고자 하여 하나님 앞에 섰나이다. 듣는다는 것은 수동적인 일입니다. 능동적인 일이 아닙니다. 듣는다라는 것. 그래서 내가 그 말씀을 듣고 내 뜻이 아닌 당신의 뜻을 좇아 따라갔더니, 하나님의 말씀을 좇아 따라갔더니, 내 뜻을 꺾고 따라갔더니, 가보니, 뒤를 돌아보니 나의 길을 하나님께서 사망의 길에서 생명의 길로 옮기셨습니다. 그것을 찬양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살아가는 길입니다.
우리는 이제껏 얼마나 많이 부모님 말씀에 거역하면서 내 뜻을 고집하면서 어려움을 당했습니까? 우리는 이제껏 얼마나 많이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막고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택해서 후회와 안타까움을 경험했습니까? 아직 우리에게 기회가 있다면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뜻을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그 뜻 앞에 제 뜻이 꺾이게 하십시오. 그것을 구해야 할 것입니다. 33절 말씀입니다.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섰나이다. 이 한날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그런 말이죠. 그렇게 삽시다. 성령 충만을 사모합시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제가 따라가겠습니다. 듣겠습니다. 수동입니다. 하나님 앞에 구하고 그 하나님의 응답을 간절히 기다리며 그 응답이 왔을 때 힘있게 따라가는 오늘 그런 능력의 한 날, 승리의 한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